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로이 팀장입니다. 제가 진짜 기다렸습니다. 이 차량 구하기 너무나도 힘들었는데요. 지금 2000 초중반대에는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1000 중후반대에는 보기가 힘들었는데요. 지금 구했습니다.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면 지금 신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볼보 V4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D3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 키로수, 금액 요 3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데요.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판매하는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 1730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 9월 29일에 출고된 18년형 모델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69,000밖에 뛰지 않았는데요. 이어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리면 완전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까지도 없는 차량입니다. 요 차량 지금 동급 대비 하나 더 있는데 요건 2천만 원대예요. 하지만 1700만 원대에 지금 가성비 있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어떠셨나요? 지금 금액이 싸다고 해도 외관, 실내, 휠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빠르게 그냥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지금 본네트를 한번 보시면은 Y자로 뻗어있는 요 굴곡 너무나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어서 지금 라이트 한번 보시면은 이게 불과 1, 2년 전만 해도 되게 멋없는 구형 디자인이었는데요. 지금 이 차량 18년형 모델이죠. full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토르망치 형상을 한 데이라이트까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백화 현상도 보여지지 않았고요. 이어서 그릴 한번 보시면은 이 크롬 테두리 안에 블랙 포인트로 되어 있는 세로 그릴 만나볼 수가 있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어서 범퍼 한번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하자 잡을 부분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어서 저랑 같이 빠르게 운전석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먼저 봐드리면은 많이 남았습니다. 거의 한 80% 이상 남아있는데요. 현재 17인치의 메탈릭 5스포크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사이드미러에 리피터 나오고 있고요. 위쪽 한번 보시면은 이 차량 글라스 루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 시원하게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넘어오시면은 터치 방식입니다. 버튼식이 아닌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로 인해서 터치로 잠그시고 여실 때는 손만 넣어서 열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 한번 봐드리면은 네, 뒤에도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휠이랑 뒤에 휠 보셨겠지만 휠기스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컨트리 모델이라고 있는데 요 뒤엔다나 사이드 스커트 쪽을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이 없을 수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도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체감까지도 충분히 훌륭한데요. 빠르게 저랑 같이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볼보의 후면부는 정말 빵빵하면서도 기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외계인을 납치해서 만든 듯한 독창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틴팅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레이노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는 볼보 마크를 볼 수가 없겠죠. 요즘 트렌드에 걸맞는 제네시스에서도 이렇게 만들고 있죠. 엠블럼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 보셔도 전혀 손색이 없었습니다. 자, 이어서 빠르게 하단부 보시면 양쪽으로 싱글 TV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뒷유리까지 통창으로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하단부에는 luggage 스크린 밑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보신 것처럼 어디 하나 까진 부분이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적당한 사이즈인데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시면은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2단 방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V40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새 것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민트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죠. 너무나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키는 현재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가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이쪽에 있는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동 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중요한 걸 얘기를 못 드렸는데요. 이 차량의 연비는 고속에서 거의 20에 가까운 극강의 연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고유가 시대에 정말 합리적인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시면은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현재 계기판 디자인도 에코, 엘레강스, 퍼포먼스 요 세 가지로 디스플레이를 바꿀 수가 있고요. 현재 RPM 떨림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 69,297km고요. 이어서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 보시면은 정말 장갑을 끼고 운용하셨는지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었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에는 운전에 재미를 줄 수 있는 paddle shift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좌측으로 넘어오시면은 현재 오토 라이트가 탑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잠깐 넘어오시면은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현재 차일드 락도 앞에서 조절하실 수 있고요. 잠깐 사이드 미러 쪽 올라오시면은 블리스입니다. 사각지대 경보 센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소리뿐만이 아니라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안전 옵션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 한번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만나볼 수가 있고요. 현재 순정 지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까지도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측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지금 에어 벤트 밑으로 다양한 다이얼과 버튼들 보여지고 있죠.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절할 때 사용하시는 버튼들입니다. 자, 이어서 현재 에어컨은 오토 에어컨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볼보는 에어컨에 신경을 좀 썼습니다. 잠깐 디스플레이 오시면은 자, 에어컨의 단수가 보여지실 텐데 정말 정밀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한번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에코 플러스 버튼과 감지 센서, 블리스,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오토 스탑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컵 홀더 두 개와 armrest에는 이렇게 약소한 수납 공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로 올라오시면은 frameless 룸미러에 ECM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 보여지는 글라스 루프에 sunshade 탑재되어 있는데요. 현재 sunshade 너무나도 깨끗하죠. 정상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놀라셨겠지만 뒤로 열리는 게 아닌 반대에서 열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신 것처럼 말림 현상까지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완벽했죠? 빠르게 2열의 공간도 한번 만나볼게요. 자, 지금 2열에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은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이 좀 더 널찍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로 인해서 좀 더 실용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1열 시트를 충분히 뒤로 당겨서 B 필러랑 맞물려 있지만 legroom과 헤드룸에 약간의 여유 공간을 만날 수가 있고요. 이어서 다시 한번 시트 보여드리면은 정말 푹신푹신한 시트 포지션에 집안의 소파에 앉은 듯한 안락함까지도 느낄 수가 있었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간단한 팔걸이 용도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뒷좌석에는 컵 홀더가 없나요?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컵 홀더는 이쪽에 레버를 당기시게 되면은 귀염뽀짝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V40 차량의 외관과 실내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엔진음까지 한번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본네트는 유압식으로 개방할 수가 있고요. 빠르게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우, 보신 것처럼 지금 엔진 떨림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었죠. 연식과 키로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규칙적인 엔진음만 들리고 다른 잡음은 들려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차량 연비 좋고요. 연식 키로수 금액까지 너무나도 합리적이죠. 지금 요 LED 망치가 들어가 있는 18년형 모델을 알아보시려고 하면은 지금 1000 중후반대에는 드뭅니다. 지금 이 차량 화이트 바디에 사고도 없는데 지금 1730만 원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